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. 저 이 말을 너무 싫어하거든요.
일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되었다.
전문 용어로 미친놈이 된 것 같은데요. 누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. 진실되게 안 하고 행복하는 법.
일이 놀이나 쉬는 게 주지 못하는 걸 줄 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이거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어, 육성응원은 이천칠 년도부터 시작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건 뭐 따로 응원 도구가 드는 게 아니고 그냥 목소리만으로 한번 해보자. 그래서 뭐 음악도 없이 그냥 호루라기 소리에 맞춰서 최강한화만 열중샷하고 외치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최강한화잖아요. 아니 왜 이렇게 맨날 지는데 최강한화를 왜 외치냐, 우리가 무슨 최강이냐 그러시는 팬분들도 계시는데, 예전에 제가 한번 점수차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. 이제 육성응원을 해야 되는데 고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팬분이 내려오셔갖고 아니 왜 육성응원 안 하냐고, 육성응원 하러 야구장 왔다고. 그때부터는 그런 고민을 안 합니다. 경기 좀 지고 있거나 아니면 점수차가 많이 나면 그래도 해요. 에너지를 받고 저도 팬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드리죠.
이게 삼구공 백하고 아, 네. 저는 신입 때부터 언제나 디자인 발주할 때 이 책은 베스트셀러가 될 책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디자인팀에서 저를 베스트셀러 편집자라고 불렀거든요. 신입 때. 내가 만들면 뭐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고, 근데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실제로 뭐가 되기도 하더라고요. 책 만드는 거는 진짜 기운을 모으는 일이거든요. 그냥 내가 잘 된다고 믿어야 돼요. 아쉬운 점이 보여도 원고가 다 끝났을 때는 그거를 발설해서는 안 돼요. 좋은 것만 보는 거예요.
작업하는 거는 사실 요만한 화면으로 안 해서 제가 막 이만한 모니터를 두 대 놓고 막 거의 배틀 스테이션에 앉아있다시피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보여주기 싫죠. <laughs> 이걸로 작업을 못해요. <laughs> 뭐 카페에 앉아서 이렇게 우아하게 작업하고 이런 거 없어요. 집에서 추리닝 입고 치열하게 <laughs> 작업을 해야지. 슬럼프 갔을 때 어떻게 하세요? 일하기 싫을 때 어떻게 하세요? 그때마다 똑같이 대답해요. 울면서라도 꾸역꾸역 합니다. 모든 프로들이 다 그렇게 하실 거예요. 한 글자도 못 쓰겠어도 엉덩이 붙이고 앉아가지고 막 펑펑 울면서라도 작업을 해야 돼요. 그러면 꾸역꾸역 하다 보면 어찌됐건 작업은 끝나 있고요. 뭐가 됐건.
우리 혜진님이 가장 좋아하는 말이거든요. 아, 일 한번 벌려보자. 큰 거 한번 해보자.
제가 잘하는 일 키우는 걸 잘한다. 내 영향력을 키우기도 하고 예산 규모를 <laughs> 키우기도 하고 반응을 키우기도 하고 약간 이런 것들을 하죠.
맞아. 위에만 이렇게 해서 자릅시다. 근데 이거 어떻게 예쁘게 가위 같은 거 없나? 설거지로 예를 들게요. 여러 명이 식사를 했어요. 설거지 내가 하게 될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들 때 가만히 있었다면 거기 그 모임의 주최자나 뭐 누군가가 너 설거지해? 라고 얘기했어요. 이따가 할게 하면 미루는 사람이 되거든요. 근데 설거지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? 하는 순간 생각이 들 때 삼십 분 뒤에 내가 할게. 설거지 아무도 건드리지 마. 그때부터는 미루는 사람은 아니거든요. 설거지 할 사람이거든요. 이 설거지에 대한 주도권, 내가 언제 할지 누가 할지는 내가 저, 정해졌잖아요. 근데 누가 너 설거지 좀 해 라고 하는 순간 마감을 내가 못 정해요. 미루는 사람이 돼요. 그것처럼 나인가면 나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자진하는 사람, 자원하는 사람, 이 일을 주려고 했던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그 사람이 얼마나 듬직하고 고맙겠어요?
저는 항상 게임 스타트, 게임 시작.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은 그냥 굉장히 긴 롤플레잉 게임 같은 거예요. 실제로 어떤 화면이 나올지 모르죠. 스타트를 켰을 때 어떻게 재밌는지를 모르잖아요. 그런 것처럼 스위치를 켜는 기분이 약간 게임 시작하는 느낌? 그때 많이 안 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. 그리고 우리가 이오공 선 있는 거 대신 팔 거잖아. 그 salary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저는 산소호흡기라고 얘기하거든요. 산소호흡기를 떼면 우리는 죽는데 산소호흡기를 대면 우리는 안정감을 얻죠. 근데 실제로 salary 플러스 알파라는 건 기존에 이 salary가 계속 안정적이어서 이 돈이 계속 나한테 줘서 행복을 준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늙어가고요. 사십 대 제가 꽃을 핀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십 대는 뭐냐면 그게 준비된 사람들한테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죠. 결국에는 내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체력은 떨어지는데 지식이나 노하우로 그거를 보답할 수 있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. 제가 항상 저희 직원들한테 얘기하는 게 적어도 삼 년은 버텨봐야 어, 이 회사가 어떻다고 평가할 수 있는 역량이 된다고 얘기를 해요. 이직은 몸이 느껴요. 일을 정말 내 브랜드, 내 직업처럼 하면 헤어질 기회가 몸에 와요.
우리나라에서 개봉관 영화를 번역하는 번역가는 한 다섯 명이 안 될 거예요. 그래도 그게 너무 하고 싶으니까 계속 두드리는 거예요. 너무 무식한 짓인데 사 년 동안 계속 메일 보내고 또 전화해서 괴롭히고.
충격적인 헤어스타일이 야구공 머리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잠실 원정 경기였는데 너무 분위기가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경기 이길 수 있다. 만약에 역전 못하면 내일 바로 야구공 머리를 하고 오겠다 했는데 졌습니다. 거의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걸렸어요. 하는데.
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내가 어떻게든 몸부림쳐서 이 책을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되게 컸어요. 이렇게 스티커처럼 만들어가지고 제 작은 그 경차에 표지랑 이렇게 붙이고 다녔던 건데요. 그렇게까지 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해야 돼요. 일은 한끗 싸움인 것 같거든요. 모두가 열심히 해요. 누가 하나 더 하고 누가 그렇게까지 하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까지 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진정성, 진심.
일에 진심을 담는다는 건
그러니까 일에 진심을 담, 담는다. 일에 진심을.
어, 진실되게 일을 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까라는 건 음, 지금도 퀘스천이에요. 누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. 진실되게 안 하고 행복하는 법.
진정성, 진심, 추상적이고 애매모호하다고 생각해요. 다른 분들 눈에 그렇게 보였다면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커서 그런 것 같아요. 번역을 내일은 오늘보다 좀 더 잘하고 싶고 내년도 지금보다 잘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향상심이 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, 늘.
그러니까 가격이 되게 비싸졌어요.
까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회사도 실수를 하거든요. 조직도 실수를 해요. 조직도 막 커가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커가면서 가끔 막 사람을 밀어내고 막 이러기도 해요. 그 대상이 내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그럴 때 그냥 내 일을 해나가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다 지나가거든요. 나를 지금 총애하거나 미워하는 상사도 다 지나가고요. 죽고 못 사는 동료도 누구 하나 먼저 떠나갈 거예요. 그게 나의 일의 중심이 아니에요. 결국 나를 지켜주는 거는 그냥 내가 해낸 일이에요. 그건 정말 어디 가지 않거든요. 그거를 만들어내는 것이 관건인 것 같아요. 회사는 나를 배신할 수 있지만 일은 나를 배신하지 않아요.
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라서 이렇게 힘을 주는 것 같아요. 물론 저도 그 힘을 받지만 제가 한화이글스 응원단장을 하면서 우승은 아직 못 해봤습니다. 예, 그래서 조금 더 절실하고 간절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승리를 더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. 우승을 꼭 하고 싶고요. 이왕이면 한 두 번 정도 하고 싶어요.
직장에 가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부분을 찾았으면 좋겠어요. 좋아하는 부분. 내가 이거가 너무 좋아서 그만둘 수 없다라는 걸 찾으세요. 그러면 내가 정말 힘들 때 그것 때문에 못 그만둘 거예요.
전체적으로는 일이 놀이나 쉬는 것보다 재밌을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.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아니에요. 노는 거나 쉬는 게 훨씬 더 재밌죠. 근데 일이 놀이나 쉬는 게 주지 못하는 걸 줄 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월급도 사실 주죠. 보람이 있고. 그리고 일을 한다라는 건 어떤 목적을 달성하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건데 그걸 해냈을 때 어떤 결과물 눈에 보이고 피부로 느껴지면 그 순간에는 놀이보다 훨씬 재밌죠.
너무 재수 없으면 편집해주세요. <laughs> 너무 사람들이 일을 왜 재밌게 해야 하죠? 이러면은 뭐 일을 재밌게 안 하면 괴로워서 어떡하지? 매일 해야 되는데 자기 일이 너무 싫은데 행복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일을 사랑해야 삶도 사랑할 수 있다고 믿어요. 강력하게.
저는 좁은 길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나만 갈 수 있는, 지극히 개인적인. 그러나 그 길이 뚫렸을 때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줄 수 있는. 넓은 길은 이미 뚫려서 내가 할 게 없죠. 좁은 길은 내가 할 게 많죠. 결국에는 누구도 못 가지 못할 독보적인 길이 생기겠죠.
내가 잘할 수 있고 내가 재미있게 생각하는 그 외길 하나를 발견하면 그것만 보고 쭉 가는 거예요. 주변에서 그거 너 길 아니다, 그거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고 다른 지름길 있다라고 해도 그냥 내가 걸어가는 거죠. 어, 내 재미 찾아가면서 우직하게 뚜벅뚜벅 걷다 보면 새로운 길이 됩니다.
저는 브랜드 마케터니까 브랜딩은 자기다움을 정의하는 아이덴티티에 관한 문제거든요. 내가 누군지 잘 이해하고 어떻게 남과 다른지 이해하고 다르게 만들고 나만의 것을 더 확장하고 약간 이런 게 브랜딩의 작업인데, 저도 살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나는 누구야? 나는 뭘 좋아해? 뭘 더 잘해? 난 남과 어떻게 달라? 다르고 싶어?
근데 조명은 정말 매력적인 게 공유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개인적이지 않습니다. 살아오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뭐냐라고 했을 때 공유하는 거예요. 빛은 그걸 기본적으로 해줄 수 있는 디바이스예요. 어, 좋은 빛을 좋은 사람들하고 그 밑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.
번역이라는 게 그냥 삶의 태도가 된 것 같아요. 번역이라는 행위를 일상같이 매일매일 하는 한 사람의 개인인 거예요. 이 세상이라는 모든 뭐 다른 사람의 말도 그렇고요. 다른 인풋이 들어와도 나라는 필터를 거쳐서 번역하는 사람, 그것들을 최대한 온전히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, 그리고 그게 마음에 들어요.
그런 말이 있잖아요. 야구는 구 회 말 투아웃부터다. 그래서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. 약속의 팔 회 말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구 회 말 투아웃부터가 진짜니까 또 경기가 있으니까 새로운 마음으로. 아까 혹시 보셨나요? 그 꼬마 어린이 이거 딱 들고 나의 꿈은 창화신이라고 딱 그런 거 볼 때마다 너무 감사하고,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잘생겼다 홍창화를 외쳐주세요. 그럴 때 약간 좀, 아, 그래도 잘하고 있구나, 더 열심히 해야겠다.
책이란 건 사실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어마어마한 일이기 때문에 더더욱 무섭고 경이롭게 여기고, 그래서 제가 온 힘을 다하는 것이고요. 책을 만드는 일이 아니더라도 일은 항상 사람한테 영향을 미치거든요. 어디 가서 점원한테 푸대접 받으면 하루 기분이 괜히 엉망이 되잖아요. 서로서로 영향을 다 주고받고 있기 때문에 마음을 담아야 되는 것 같아요. 너무나 많은 직업군의 사람들이 제가 모르는 싸움과 고통과 웃음과 눈물을 갖고 살아가고 있잖아요. 그것들을 알아가는 게 너무 좋아요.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루하루 해나가면서 회사는 너무 사랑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일은 많이 사랑했으면 좋겠어요.